단 42줄의 코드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멋진 여러분만의 MNIST 앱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신기하죠? 지웠다가 뭐 3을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동작하는 그런 MNIST Recognizer 앱을 단 5분 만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Hello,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입니다. 오늘은 긴 설명은 필요 없고 일단 뭘 만들 수 있는지부터 알아보죠. 제가 작성한 코드가 한 13줄 가까이 되는 코드인데요. 삼성전자 주식 데이터를 보여주는 이런 차트 데이터를 보여주는 webapp을 만들 수가 있고, 아까 거를 조금 더 발전시켜 가지고 여러 개의 코인 데이터를 이렇게 넣어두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변하게 하는 이런 webapp을 굉장히 간단한 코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시작 날짜와 뭐 종료 날짜를 이렇게 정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변하는 이런 차트를, 예쁜 차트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deeplearning 할 때도 사용해 먹을 수가 있는데, 제가 여기다가 만약에 1 이라고 이렇게 쓰면은 바로 내가 무슨 숫자를 썼는지 알아내는 MNIST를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이런 MNIST Recognizer, MNIST 테스트 할 수 있는 그런 앱을 만들 수도 있어요. 굉장히 신기하죠? 4, 5 이렇게 쓰면 여기에 confidence가 나와요. 98%로 이게 5다. 이렇게 confidence 그래프도 그릴 수가 있고 굉장히 interactive 하면서 간단하게 webapp을 만들 수 있는 data science용 webapp을 만들 수 있는 이 Streamlit이라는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삼성전자 주식 데이터 요거부터 보면요. 우리가 뭔가 데이터들을 갖고 있는데 그 데이터들을 뭐 가공해서, 예를 들면 회사에서 내가 data scientist인데 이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할 때, 네, 그럴 때 굉장히 곤란한 경우가 많은데요. 왜냐면 보통은 Jupyter Notebook이나 뭐 R 이런 걸로 작업을 하고 나서 보통 캡처를 하거나 아니면 Jupyter Notebook 화면을 그대로 보여주면서 설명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실제로 interactive 하기도 힘들 뿐더러 다른 사람이 사용하기도 힘들잖아요. 예를 들어 MNIST 이렇게 해보면서 테스트 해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Streamlit을 쓰면은 굉장히 그런 것들 쉽게 만들어서 배포까지 쉽게 할 수 있다. 네, 그런 것들이 굉장한 장점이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짧은 코드로 정말 멋있는 앱들을 만들 수 있어요. 아직은 베타 버전이라서 좀 불안정하긴 하지만 앞으로 많이 기대가 되는 그런 라이브러리입니다. 일단은 우리가 처음 만들었던 주식 데이터 그래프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래서 일단은 Streamlit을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요. 뭐 Streamlit은 pip install streamlit 이렇게 하면 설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pandas data reader라는 패키지를 깔아가지고 주식 데이터를 얻어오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Streamlit을 st로 이렇게 불러왔으니까 이 st에 write라고 하면은 글씨를 쓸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면요. 네, 삼성전자 주식 데이터라고 이렇게 써있고 마감 가격과 거래량을 차트로 보여줍니다. 이런 걸 제가 써놨는데 물론 markdown 문법이 먹힙니다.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pandas data reader를 사용해서 get data yahoo 이런 method를 쓰면은 여기에 주식 종목을 입력하게 되면은, 여기 주식 종목 똑같죠. 요걸 입력하게 되면은 그 주식 종목의 historical 데이터를 얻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2020년 1월 1일부터 2020년 9월 30일까지 1분기부터 3분기까지의 데이터를 가져와라 라고 해서 데이터 프레임, pandas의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이게 반환을 해주고요. 그 다음엔 Streamlit의 라인 차트를 이용해서 마감 가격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이렇게 찍은 겁니다. 굉장히 간단한 13줄의 코드로 이렇게 멋진 앱을 만들 수가 있어요. 물론 그래프가 이렇게 확대도 되고 축소도 되고 이것도 확대되고 그 다음 중간중간에 이렇게 얼마인지 가격도 나오고요. 그래서 예쁜 이런 앱을 만들 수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PNG로 저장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네요. 일단은 차트를 Streamlit의 기본 차트를 사용해서 보여준 거고 한 번 더 차트 부분을 응용해 보도록 하면요. 네, 비트코인의 가격을 알려주는 건데요. 마찬가지로 st write를 써서 비트코인 BTC 데이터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CMC scraper라는 걸 써서 CoinMarketCap에 데이터를 긁어오는 거를 이렇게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get data frame을 쓰면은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pandas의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반환 받을 수가 있고요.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CMC scraper를 쓸 때는 이 날짜를 거꾸로 써야 된다는 거예요. 유럽식으로 써야 돼요. 뒤에서부터 연, 월, 일 요 순서로 써주셔야 잘 작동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Plotly를 써가지고 더 예쁘게 한번 그려볼 거예요. Plotly의 라인 그래프를 써가지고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이 Plotly 차트를 Streamlit에서 보게 하려면은 Plotly chart라는 이 method를 쓰고 안에 Plotly 차트에 객체를 object를 넣어주면 됩니다. 아, 실행시키는 방법을 아까 안 알려드렸는데 실행시키는 방법은 Streamlit을 깔게 되면은 Streamlit이라는 명령어가 생기고요. 터미널에다가 streamlit run, 그다음 파일 이름, 저는 crypto price history.py 요거죠. 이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브라우저가 뜨게 됩니다. 이렇게 뜨고요. 아까보다 조금 더 예쁜 그래프가 나오게 되죠. 색깔도 예쁘게 나오고 Plotly의 기본 기능들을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거래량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sidebar랑 그 다음에 그 컨트롤 위젯을 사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어떤 input 값을 넣어줬을 때 동작하는 앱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것도 23줄의 코드로 가능하다는 거 굉장히 신기하죠? 방금 소개해드렸던 비트코인 차트 앱하고 똑같은데 한 가지 다른 점은 여기 부분이에요. sidebar를 일단 만들어주고요. st sidebar 이렇게 해가지고 sidebar를 만들어주고 그 헤더에 메뉴라고 이렇게 써줄 겁니다. 그 다음에는 코인의 종류를 선택하는 select box를 만들 거예요. 근데 select box는 sidebar 안에 있고요. 그래서 그거의 select box의 이름은 name이라고 지정하고 select box 안에는 이렇게 비트코인, 이더리움, 요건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런 코인들을 계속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코인이 추가됐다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주기, 이렇게 추가해주기만 하면은 돼요. 그래서 여기서 선택한 거가 바로 이 name이라는 변수 안에 들어가게 되고요. 요게 뭐 while문이나 어떤 thread 안에 없더라도 이거 사용자가 이 메뉴를 바꾸게 되면은 이 name 안에 이 바꾼 값이 저절로 들어가게 돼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 점이 굉장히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그 다음엔 date input도 날짜 입력도 지원을 하는데요. sidebar에 date input 이렇게 해서 시작 날짜, 그 다음에 여기 오타가 있는데 이거 끝 날짜겠죠? 복사 붙여넣기 하다가 오타가 났는데 끝 날짜 초기 값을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뒤에 부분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CMC Scraper를 써서 코인의 데이터를 불러올 때 위에서 받았던 name하고 start date, end date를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name 같은 경우는 그냥 넣어주면 되는데 start date 같은 경우는 date time format이라서 이걸 다시 string으로 변환해 줘야 합니다. 변환해 줄 때는 연, 월, 일 순서로 해야 된다는 거. end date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고요. 뭐 나머지 부분은 그림 부분은 똑같아요. 네, Plotly로 그릴 거고 요것을 한번 실행시키면은 실행시키는 방법은 똑같아요. Streamlit run history app.py 이렇게 실행을 시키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실행이 되는데 처음에는 기본값들이 이렇게 세팅이 돼 있죠. 그래서 우리는 뭐 이더리움의 값을 한번 보고 이거 시작 날짜를 뭐 작년으로 지정해서 작년 12월 1일부터 작년 12월 31일까지 데이터를 보겠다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제가 아무 버튼 누르지 않아도 굉장히 쉽게 웹앱을 만들 수가 있어요. 좋죠? 마지막으로 이 MNIST 코드를 좀 볼 건데 MNIST 코드가 좀 길어요. 한 뭐 42개, 42줄 정도 되는데 일단은 제가 pre-trained 모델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모델 h5라는 파일을 이미 넣어놨죠. MNIST를 트레이닝 시킨 이 pre-trained 모델이 있다고 가정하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학습시킨 이미 모델이 있다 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를 바꿔보면서 실험을 해보고 싶고 아니면은 뭐 이미지를 넣어서 실험을 해보고 싶고 이런 경우 많잖아요. 아니면 친구한테 자랑을 해보고 싶고 그럴 때 Streamlit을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 사용한 패키지는 OpenCV, 그 다음 tensorflow, tensorflow는 2.4 버전을 사용했어요. Streamlit, 그다음에 streamlit-drawable-canvas라는 패키지를 따로 깔아주셔야 되고요. numpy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모델을 load해야 되는데 load할 때는 이 Streamlit이 계속 웹페이지를 다시 불러오기를 하거든요. 그 과정을 rerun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안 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특히 load model 부분에서는요. 그래서 제가 st cache를 사용해서 한 번만 load하고 더 이상 load하지 말아라 라는 그런 명령을 내려놨고 그래서 모델을 이렇게 load를 해줍니다. 그 다음 뭐 여기는 st write로 MNIST recognizer로 쓴 다음에 밑에다가 우리가 그림을 그려야 되잖아요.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streamlit drawable canvas 요걸 깐 건데요. 이 Streamlit canvas에다가 이런 설정들을 해줍니다. 뭐 바탕은 검은색이고, 그 다음에 stroke width, 이제 그 내가 그리는 요거 줄의 굵기죠. 그 다음에 내가 그리는 줄은 하얀색이어야 되고, 백그라운드는 까만색이고, 캔버스의 사이즈, 가로 사이즈는 192, 세로 사이즈는 192 이렇게 지정을 하고 free draw mode로 하라. 그 다음에 키는 캔버스다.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캔버스를 칼럼 1에다가 넣게 되고요. 이 베타 칼럼으로 칼럼을 두 개로 나눠놨으니까 왼쪽 칼럼에는 캔버스가 들어갈 거고, 오른쪽 칼럼에는 우리가 그린 이미지를 input 형태로 이제 dot 이미지 형태로 바꿔서 보여줄 건데요. 이 밑에서 캔버스의 이미지 데이터가 뭔가 있으면은 이 아래 거를 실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캔버스의 이미지 데이터를 받아와 가지고 이미지 데이터 형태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모델에 넣으려면은 28 by 28로 MNIST 데이터 사이즈가 28 by 28이니까 가로 28 세로 28이니까 그렇게 resize를 OpenCV로 해주고 그 이미지를 다시 이미지로 보여줘야 돼요. 사용자한테 보여주도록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preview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다시 192, 192로 키워줍니다. 두 번째 column에다 preview 이미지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모델의 input을 만드는 과정이죠. 모델의 input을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gray 이미지로 만들어준 다음에 predict를 사용해서 예측을 해주는 겁니다. 예측 결과가 y에 저장될 텐데요. argmax로 y를 1이다, 2다, 3이다 뿌려주고 bar chart를 간단하게 그려주면은 confidence도 확인 가능하겠죠. 단 42줄의 코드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멋진 여러분만의 MNIST 앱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신기하죠? 지웠다가 뭐 3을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동작하는 그런 MNIST Recognizer 앱을 단 5분 만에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신기하고 재밌는 프로젝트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